안녕하세요. 정동원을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예, 오늘은 정동원 군이 국민가수에 우리 특별 출연을 했습니다. 특별 콜라보로 우리 이병찬 군과 원슈타인이라는 래퍼와 같이 콜라보로 fly라는 에픽하이 팀의 곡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우리 정동원 군이 노래를 거의 안 하길래 왜 노래를 별로 안 하지 하고 있는데, 아, 중간중간에 랩이 장난이 아닙니다. 야, 우리 정동원 군이 잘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 건 알고 있었지만 랩까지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네요. 그럼 한번 보도록 할까요?
Yeah, yeah. 힘들죠, 오늘도 잔인한 세상은 너를 비웃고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을 잃고
힘들죠. Don't know where to go. 눈을.